잘 쓰셨네. 딱 보니까 네이버에서 캡처 추노 느낌 많이 나는데 이거. <laughs> 우리가 서로 이렇게 갑과 을의 관계입니까? 한 번도 사건 사고가 없는 사람입니다. 아 그럼 저 애셋. 예! 전국에 계시는 전세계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 어머님들 아이들 키우느라 얼마나 고충이 많으십니까? 최고의 맛집을 찾아다니는 퐝규의 맛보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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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늘 첫 방송이에요. 안녕하세요, 개그맨 퐝규예요, 전환규입니다. 예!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서울의 메카잖아요. 강남! 예! 에이플러스에셋 우리 상무님을 만나려고 하는데 과연 어떤 맛집을 추천해 주실지 기대해 주십시오. 상무님 어떻게 생기셨어요? 우리 미인형이에요? 비혼세? 진짜 내가 상상했던 그 모습 그대로네.
아유, 자세히 보니까 더 이쁘네.
누나가 더 이뻐. 상무님, 그러면 우리가 어디로 가야지 우리가 최고의 상무님이 추천하는 맛집?
제가 한 삼 년 전에 가봤어요.
네네.
근데 고기 맛이 또 기가 막혀요.
맛이 없으면 말짱 도루묵 되네.
맛은 보증합니다.
좋아요. 그럼 퐝규의 맛보고 본격적으로 상무님이 추천하는 그곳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이런 줄 알면 내가 한 두 잔 먹고
네. 자, 우리 상무님이 추천하는 맛집 바로 한돈애.
잘 눈에 안 띄었었어요. 몇 년 동안. 근데 다른 고기도 너무 맛있어서 증빙이 다 됐습니다.
어. 우리 본격적으로 퐝규의 맛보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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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합니다. 퐝규의 맛보고 드디어 우리 이순주 상무님이 선택한 한돈애 왔습니다. 예! 누가 봐도 비 자기소개 flex time입니다. 자기소개 자랑 타임.
자랑이라곤 나이 먹은 거랑 술상무밖에 없. 우리 회사 창립 멤버로 에이플러스에셋의 상무 이순주입니다.
유! 하지만 옆에 있는 사람은 누구?
저는 이순주 상무님이 아껴주시는 한돈애 대표 이상현입니다.
말 이렇게 많이 하는 거 처음 봤어요.
상무님이 워낙 말씀이 많아서 말할 틈을 못 찾은 것 같아요.
난 말 없는 여자야.
지금 거의 쇼미더머니 스타일 래퍼예요. 네, 우리 퐝규 맛보고잖아요. 추천한 이유가 정말 손맛이 좋다. 네. 그럼 우리 피알 할 수 있는 타임 드릴게요. 우리 강력계 형사처럼 맛없으면 구속시킬 거예요. 다 썰풀 거예요. 이 동네 한돈애 더럽게 맛없.
이 한돈애 운영하면서 제 철학이 건강하고 신선한 고기를 맛있게 먹자. 이 화구를 태우지 않고 손님들한테 좋은 고기를 제공해드리면은 손님들이 건강한 맛을 더 느낄 수 있다. 제가 추구하는 철학에 딱 맞는 화구다.
와, 진짜로?
네, 원적외선입니다.
많이 본 건데. 아, 원적에서?
조용히 해요.
우선 밑반찬부터 자랑.
어떻게 하면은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을까 해서 지금 쌈장도 기본 그냥 쌈장이 아니라 보리 쌈장. 네.
집에 안 가요.
보리쌈장?
네, 보리 쌈장.
집에 안 가. 연구하느라.
네, 네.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퇴근 열두 시에 하면서 가면 집에 안 가고 연구.
자, 다 상훈이. 상훈이 혹시 관음증 있는 말을 너무 안 했다니까 자, 손 잡아요. 제가 미션 던질게요. 얼마나 둘이 통하는지. 제가 제시어 두 개 얘기합니다. 자, 짜장 짬뽕. 하나, 둘, 셋.
짬뽕.
짜장.
한돈애로서 최고의 고기. 이게 어떤 고기예요, 이게?
한돈 인증협회에서 심사를 받고 통과한 어, 제가 받을 수 있게 된 그 고기입니다.
음.
당일 받아서 제가 water aging 숙성, 물 속에서 숙성하고 있습니다.
어, 물 속에서?
네.
어, anti-aging. Water aging 좀 소개 좀 해주세요.
water aging을 하면은 신선한 그 상태를 그대로 해서 육즙이 절대 빠지지 않고 그대로 숙성해서 오 일간 숙성해서 손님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 어, 그러면 이게 우리 한돈에 오시는 고객님들은 이런 식으로 구워야지 맛있다.
미리 불을 켜서 가열 한 시키고 오 분 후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계속 지어내는 느낌이. <laughs> 어, 소리 좋아. 이거거든요. 경청아, 경청. 이거 돼지고기는 확실히 구워야 되나요?
저희 좋은 고기라 가지고 웰던으로 드셔도 되세요.
네. 저 뭐 나중에 뭐 보험 다 가입해 돼 있습니다 지금. 어, 맞아. 이런 보험 없나요? 사장님이 먹어도 됩니다 했는데 먹었는데 배탈 났다.
있습니다.
있죠?
어, 어. 물어달라면 물어주면 되는 보험 있습니다.
아, 아 이것을 벌써?
익었어요.
지금 피가 흐르는데?
아우, 웰던 드셔도 돼요.
아, 괜찮아.
네.
이거 남의 입이라고 막 하는 거 아니야? 먼저 먹어봐요 그러면. 임상실험.
가위바위보.
그거 뭘 가위가위보! 와사비, 요즘 와사비가 대세거든요. 와사비도 직접 만드나요?
아, 눈속임 쓰지 않고 제일 좋은 거 사다 씁니다.
저렇게 뚝심이 있다니까.
제일 좋은 거.
직접 만든 게 아니라?
아니, 산 거.
아, 사는 거.
아, 그래서 절대 맵지도 않고.
아, 그래요?
예, 예.
맛있다. 음. 어, 한 번 더 먹어보면 안 돼요? 이... 되게 부드러워요. 어. 진짜 돼지고기 먹으면서 이렇게 부드러운 고기 드물어요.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제가 오늘 이 방송을 위해서 공복에 왔습니다. 일어나자마자 첫 끼가 삼겹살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삼박자가 너무 좋네. 냄새 안 나죠. 달콤하죠. 그 다음에 식감 좋죠. 아, 괜찮네. 오케이. 그러면 상무님은 어떻게 드십니까, 보통?
저는요, 고기 맛만 보는데 여기서 와사비만 해서 잡숴보실래요?
저만의 팁을 좀 알려드릴까요? 저는 이렇게 해서 깻잎하고 요, 요거 제일 좋아요. 묵은지를 큰 거 딱 하고 삼겹살과 목살 두 개를 섞어서 이렇게 두 점을 딱 해서 쌈장 이렇게 또. 이게 직접 만든 특제 쌈장 맞죠?
아이고.
맛있어요?
음. 예전에 막 빚 있고 막 힘들었고 막 너무 힘들었지만 지금 엄청나겠네요.
열심히 하는 만큼 좀 손님들이 도와주시는 것 같아요.
매출. 그러면 더 맛있어진다?
일천만 원입니다.
천만 원? 와우. 여러분 하루에 매출 천만 원. 한 달이면 삼억.
아니, 최고점. 평 <laughs>
평생에 한 번. 평균은 아마도 제 생각에는 한 오륙백도 한 달이면은 일억 오천, 일억 육천을 찍는다는 건데
오육백
토요일 날 안 하잖아.
토요일 날 왜 안 해요?
합니다.
토요일 날 왜 안 왔어요? <laughs> 이런 분들에게 종신보험 하나 가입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절대로 안 해.
왜?
이제 하겠지. 분이 나이가 비슷하신 것 같아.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칠, 구 년입니다.
어, 저랑 똑같네. 저는 이제 빠른이라서 나는 팔십이죠.
어. 빠른.
그러니까 형이라 부를게요.
어, 어.
왜냐면 잘 되는 사람들은 다 형이라 부르거든요. 어떤 보험 들었어요, 지금?
치매보험하고,
아버님, 어머님?
아, 제 거.
그리고
암보험.
사모님이랑 같이.
아, 제 것만.
이, 이거는 나가면 안 돼.
에이플러스 착한 보험. 상무님이 생각하는 보험 딱 정리해 주시죠.
아무도 대신할 수 없어. 남편도 자식도 대신해 줄 수 없는 게 보험입니다. 남들이 나를 못 지켜줘도 내가 지켜주고 싶은 사람이 있잖아요. 자식이라든지 남편이라든지. 보험에서 많이 받고 이런 의미 아니에요.
저는 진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건강은 건강할 때 챙겨라 그랬잖아요. 보험도 건강할 때 들어야 됩니다. 대표님은 뭐 우리 상무님한테 꼭 하고 싶은 말.
약주 많이 하시는데 좀 줄이셨으면.
<laughs> 어이가 없다.
야, 진짜. <laughs> 아니, 주량이 어떻게 됐어요?
난 몰라요.
개인적으로 나 그런 게 궁금해. 맨날 삼겹살 만날 거 아니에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음식 있어요?
크림 파스타.
저는 요거 한번 해보고 싶네요. 게임을 통해서 한번 달려볼게요. 퐝규의 맛보고 퀴즈 쇼 에스에이.
에이플러스에셋에서 고객들을 위해 보장 분석이 가능한 어플리케이션 보플이 있습니다. 그 보플은 보플 제거기의 줄임말이다!
나쁜 보험들 잘못 들었을 때 보플 제거하듯이 난 무조건 오지. 자, 하나, 둘, 셋. 정답은? 오! 오! X! 이 사람 웃기려고 그러네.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 내 보험에 플러스. 내 보험에 플러스. 그래서 보플. 근데 <laughs> 보플. 아, 뭐 티도 안 나. 더 넣어야지. 충무김밥 하나 밥알 넣어요. 자, 여기서 참으면은 인정. 참으면 내가 먹는다.
와사비가 좋아가지고.
와. <laughs> 어, 와장창 넣어도 돼. 나는, 나는, 나 와사비 진짜 좋아하거든.
맛있어?
맛있어. 응.
매워?
상무님이 싸주시니까 네. 복주머니처럼 잘 싸서 우리에게 좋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도 꽃길만 걸을 것 같아요. 박수 한번. 네, 최고의 맛집을 찾아가는 퐝규의 맛보고. 자, 앞으로도 맛있는 맛집 여러분들이 추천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좋아요도 많이 <laughs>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하는 거 어떠셨어요?
너무 보람되고 제가 추천한 사장님도 더 깊이 알게 되고 자랑스러웠고 퐝규 씨 인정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에는 더 큰 복 받으시고 우리 더 진정성에 다가가서 일 열심히 합시다. 파이팅!
화이팅! 자, 우리 대표님.
아, 이렇게 기회를 주신 우리 에이플러스 이순주 상무님 너무 감사드리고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알겠습니다. 오늘 또 귀한 시간 내주셨고, 그래서 특별히 우리 퐝규의 맛보고에서 시간 드릴게요. 피알 할 수 있는 시간 십오 초. 자, 시작! Let's get it!
제가 직접 고기를 관리하고 손질하고 속이지 않고 정말 음, 우리 한돈, 우리 한돈의 자부심을 가지고 정말 열심히 손님들한테 속이지
우리 상무님 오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대표님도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많은 분들에게 맛있는 한돈의 애정을 담아서 좋은 고기 부탁드리고, 우리 많은 분들에게도 미래의 행복감을 좀 플랜을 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퐝규도 앞으로 맛있는 맛집 어디든지 찾아갈 거니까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퐝규의 맛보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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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치고 끝낼게요. 자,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퐝규의 맛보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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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Yeah! Yeah, yeah, yeah!